안녕하세요. 헬스시크릿입니다. 우리 식탁에 빠지지 않고 올라오는 마늘. 감칠맛을 내기 위해 반찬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하루 식단에서 빠지지 않고 조리하는 식품 중 하나인데요. 오늘은 천연 항균 식품인 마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늘은 익히 알고 있듯이 강력한 항염, 항암 식품으로 유명한데요. 마늘이 몸에 좋은 만큼 잘못 섭취하면 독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해서 섭취해야 합니다. 마늘의 효능과 더불어 마늘과 상극인 음식, 마늘과 궁합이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늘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마늘은 항염, 항암 작용이 탁월합니다. 마늘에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유황화합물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각종 암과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줍니다. 특히 마늘 속 알리신이라는 물질은 강력한 항산화제로서 활성산소 제거에 큰 효과를 나타냅니다. 둘째, 마늘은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마늘은 우리 몸의 혈관 청소부라고 불리울 만큼 혈관과 혈액을 깨끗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혈액 속 콜레스테롤이 증가하게 되면 혈관 신축성이 떨어지고 혈관이 좁아지게 되는데, 이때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하게 되면서 혈액이 끈적끈적해지며 피딱지 즉 혈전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혈액 건강이 좋지 않을 경우 심근경색, 뇌경색, 동맥경화, 고지혈증, 고혈압 등 각종 만성질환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때 마늘은 혈류를 개선시켜주며 혈액을 묽게 하는 항혈전 작용에 큰 도움을 주어 각종 혈관질환을 예방해줍니다. 하지만 이와 같이 혈액을 묽게 해주는 작용으로 인해 어떤 사람들에게는 심각한 부작용이 있을 수 있는데, 이는 영상을 계속 시청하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특정 질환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이와 같은 항혈전 작용은 혈관 질환에 도움이 되므로 마늘을 주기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마늘은 노화 방지와 위장 건강에 좋습니다. 마늘의 알리신은 비타민 B1의 흡수를 높여주어 피로회복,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알리신은 위와 장을 자극하여 소화효소 분비를 촉진시켜 소화 능력이 향상되고 변비를 예방해줍니다. 하지만 이미 질병이 있는 경우 오히려 병의 상태가 악화될 수 있으니 주의하여야 합니다. 이에 대한 내용은 영상을 계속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넷째, 마늘은 해독작용이 탁월합니다. 마늘의 자극적인 냄새를 유발하는 알리신은 바이러스, 곰팡이, 각종 세균에 대한 살균 효과가 뛰어납니다. 생마늘은 강력한 항생제보다 뛰어난 살균력을 보이며 위암을 유발하는 헬리코박터균을 사멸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마늘에 함유되어 있는 시스테인은 간의 해독작용을 도와 간의 기능을 향상시켜주고 중금속을 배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늘은 이 밖에도 신경안정, 당뇨 예방, 소화 건강 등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기가 아니라면 마늘은 매일 섭취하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되는 식품입니다. 이렇게 건강에 큰 효능이 있는 마늘을 잘못 먹으면 건강을 해칠 수 있는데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마늘과 우유의 궁합은 좋지 않습니다. 마늘의 강한 자극 성분이 위장을 자극하는데 거기에 우유가 더해지면 소화까지 느려져 함께 섭취할 경우 소화불량, 오심, 복통, 설사 등 위장 장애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먹어야 한다면 2시간 이상의 시간차를 두고 섭취하시면 됩니다. 둘째, 마늘과 계란은 궁합이 좋지 않습니다. 두 음식 모두 건강에 큰 도움이 되는 식품이지만 함께 섭취할 경우 그리 좋은 궁합은 아닙니다. 계란에는 단백질이 풍부하지만 마늘과 함께 먹으면 소화가 잘 되지 않을 수 있고 마늘이 계란의 단백질 흡수를 방해하기도 합니다. 또한 위장 장애가 있는 경우 마늘과 계란을 함께 먹게 되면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음식을 먹게 되는 경우 각각 시간차를 두고 먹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음식을 만들 때 계란이 들어간 요리에는 마늘을 넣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셋째, 마늘과 홍차의 궁합이 좋지 않습니다. 홍차에는 탄닌이 함유되어 있는데 마늘과 함께 섭취하면 마늘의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철분 흡수가 중요한 분들이라면 마늘과 홍차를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마늘과 바나나는 궁합이 좋지 않습니다. 바나나는 식이섬유가 다량 함유되어 있어 소화나 변비 예방에 도움이 되지만 마늘과 함께 섭취하게 되면 소화되는 과정에서 가스가 생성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복부 불편감, 복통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마늘과 혈관약을 먹을 때에는 주의하도록 하세요. 심근경색, 뇌졸중 등 혈관질환이 있는 경우 와파린이라는 약물을 복용하게 될 수 있는데 이러한 약을 먹을 때에는 마늘 섭취를 주의해야 합니다.
와파린이라는 약물은 혈액을 묽게 하는 약물로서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으로 인해 혈관에 피딱지 즉 혈전이 생기지 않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약물입니다. 마늘 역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혈액을 묽게 하는 성분이 들어있어 약물과 같이 섭취하게 되면 출혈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몸속 출혈 증상으로 가볍게는 멍, 코피, 잇몸 출혈부터 심하면 위장 출혈, 뇌출혈을 유발할 수 있으니 절대 과도한 섭취는 금물입니다. 일반적인 마늘 섭취 정도는 괜찮지만 마늘이 농축되어 있는 마늘즙을 매일 섭취하게 되면 위험할 수 있으니 섭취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즉 이미 와파린을 복용하고 있는 경우라면 마늘 섭취에 유의해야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마늘 섭취는 오히려 혈관질환의 예방이 되니 꼭 섭취해야 합니다. 내가 만약 먹고 있는 약이 있다면 어떤 성분인지 알기 어려우므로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되며 꼭 주치의에게 확인하고 마늘을 함께 먹도록 하세요. 여섯째, 위가 좋지 않은 사람은 마늘 섭취에 주의하세요. 마늘은 위나 장에 특별한 질병이 없는 경우 마늘은 오히려 위와 장을 튼튼하게 해주지만 위염 혹은 위궤양이 있는 경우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생마늘 섭취 후 속쓰림, 복통, 복부불편감, 소화불량 등의 증상이 있는 경우 마늘을 익혀 드시면 좋습니다. 위장 건강이 좋지 않은 경우 익혀 먹더라도 위장 장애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이러한 증상이 나타난다면 마늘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위염과 위궤양 같은 증상이 있을 때 건강에 좋다고 무리하게 마늘을 섭취하게 되면 위장이 망가지고 마늘의 혈액을 묽게 하는 성분으로 인해 위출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렇듯 마늘은 건강에 이롭지만 마늘을 섭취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이 많은데요. 이번에는 마늘과 궁합이 좋은 음식과 건강하게 먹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마늘과 시금치의 궁합이 좋습니다. 시금치는 비타민이 풍부하고 루테인과 지아잔틴과 같은 눈 건강에 좋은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칼륨이 풍부하여 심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금치에 함유되어 있는 비타민C는 마늘의 철분 흡수를 도와주고 마늘의 비타민 B6가 시금치의 엽산과 결합하여 혈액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평소에 먹는 시금치 무침에 마늘을 좀 더 추가한다면 더욱 건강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 둘째, 마늘과 올리브유의 궁합이 좋습니다. 올리브유의 불포화 지방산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여 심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며 항산화물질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세포 손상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올리브유의 불포화지방산과 마늘의 알리신 성분이 함께 작용하여 혈압 조절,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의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추천드리는 레시피로는 마늘빵인데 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습니다. 올리브유와 다진 마늘을 3대1 비율로 섞고 여기에 소금, 설탕, 후추가루로 살짝 간을 해줍니다. 식빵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양념을 발라줍니다. 오븐이나 토스터에 구워내면 완성입니다. 이것도 귀찮으시다면 마늘이 들어간 요리에 올리브유를 첨가하여 드시면 되겠네요. 셋째, 마늘과 토마토의 궁합이 좋습니다. 토마토는 항염, 항암의 효과가 좋기 때문에 마늘과 토마토를 함께 먹을 경우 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또한 토마토에 포함된 라이코펜과 마늘의 알리신이 결합하여 심혈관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토마토의 비타민C가 마늘의 철분 흡수를 도와주고 면역 체계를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토마토는 데쳐 먹으면 영양소의 흡수율이 높아지므로 다진 마늘, 토마토를 기름에 볶아 먹으면 더욱 건강에 좋겠네요. 여기에 마지막에 올리브유 한 큰술을 둘러 먹으면 더더욱 좋을 것 같네요. 넷째, 마늘과 연어의 궁합이 좋습니다. 연어에는 오메가3가 풍부한데 이는 심혈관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여기에 마늘의 항산화 성분이 결합하면 그 효과가 배가 됩니다. 또한 두 식품 모두 항염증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관절염, 만성염증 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연어는 생으로 먹어도 좋지만 구워 먹는 것이 소화가 더 잘 되기 때문에 구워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연어를 구울 때 통마늘을 함께 구워 드시면 찰떡궁합이겠네요. 여기까지 마늘의 효능, 궁합이 좋은 음식, 궁합이 맞지 않는 음식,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